요 엑셀 올라가고 내려오고.
잘 됐네. 그러면 다 치하고 이어서 잘라가 이쪽 저쪽
카프링.
이쪽 저쪽 앞 걸어도 되긴 되겠네.
오케이. 요거 되겠네.
한 가닥이지.
아니, 요거 두 개지. 하나 올라가고 하나 내려오고.
올라가가 내려간다. 굵은 거 혹시 굵은 거 가는 거 있어요? 둘 다 15mm입니까?
원래 올라가는 건 작거든. 아마 이거 보이 방어. 요거 한 까봐. 몇 밀리인 거. 뭐, 그것도 15mm 끼라. 이거 줘봐. 아까 파이프를 3천 좀 잠가야 돼. 칠곡 복음 전문대 수도 누수.